일본 총리가 대만에서 유사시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겠다고 발언한 것에 중국이 반발하면서 중일 관계가 급속히 냉각됐고, 이에 중국이 자국민 대상으로 일본 여행을 자제하라고 권고하면서 단체 여행이 줄 취소되는 등 중일 관계가 급속히 냉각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 중국에서 최고 인기 해외여행지가 한국으로 꼽히면서 국내 여행주들이 반사이익 기대감으로 시장에 관심을 받았는데 여행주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사 관련주로는 노랑풍선, 참 좋은 여행이 있으며 당일 시장에서는 노랑풍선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요 이평선인 61선과 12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노랑풍선은 돌파한 이평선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타나면 강한 투심이 유지될 테니 이평선 안착 여부를 중요히 봐야 하겠습니다. 참 좋은 여행은 노랑풍선의 주가 흐름을 추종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평선 저항에 막혔기 때문에 저항선이 더 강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항선이 강해진 만큼 돌파할 경우 대장주가 참 좋은 여행으로 바뀔 수도 있으니 이평선 저항 돌파 여부를 중요히 봐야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 관련주는 외국인 대상 카지노 영업을 하는 롯데관광개발과 파라다이스입니다. 롯데관광개발은 중일 갈등 이슈가 부각되자마자 주가가 반응하면서 박스권을 돌파했고 금일 돌파한 박스권 상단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평선이 정배열했기 때문에 주가가 박스권 상단의 지지를 받으며 상방으로 움직일 경우 이평선의 이격이 확산될 가능성이 있으니 주가 동향을 잘 살펴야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는 단기 저점을 확인하고 주가가 상승하면서 5일선이 상승 변곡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론 반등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여겨집니다. 다만 이평선이 역배열한 상태이므로 저항이 강할 수 있으니 염두에 둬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부 T&D와 GSPNL이 호텔 관련주로 시장에 관심을 받았습니다. 서부 T&D의 경우 서울드래곤시티, 인천 스퀘어원 등을 운영하여 관련주로 분류됐는데 이평선 수렴 지점을 돌파하며 거래량이 터졌지만 고점 저항선에서 매도 물량도 상당 부분 출회됐기 때문에 서부 T&D는 저항선 돌파 여부에 따라서 상승세 지속이냐 박스권에 갇히느냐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때문에 서부 T&D는 저항선 돌파 여부를 중요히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GSPNL도 호텔 관련주로 부각되며 주가가 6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돌파한 61선에 안착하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텍스리펀드 사업을 영위하는 글로벌 텍스프리가 중일 갈등 수혜주로 관심을 받았습니다. 국내 방한 여행객이 많을수록 실적이 증가한다는 특징이 있고 실제로 세 분기 실적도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는 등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슈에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주가의 흐름도 121선에 안착 중인데 안착하는 것만으로도 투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눈여겨보면 좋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종목들에 대한 차트 내용은 개인 의견일 뿐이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